성장의 달 칠월 세 번째 주일, 폭염과 무더위는 계속되고 있고 장맛비가 내리는 날씨 중에도 정한 시간 성수하며 주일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발걸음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늘 충만하며 가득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평생 평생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도 바울, 본문의 말씀을 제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일꾼된 정체성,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그의 삶의 영적인 정체성과 그 사명감은 에베소서 삼 장 칠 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칠 절 말씀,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본문 말씀 계속 보여주세요. 에베소 삼 장 칠 절 말씀 보시면 사도 바울의 그 일꾼됨이 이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 복음의 역사를 위하여 주님의 능력의 역사를 따라 내가 은혜의 역사로, 은사에 따라 내게 하나님이 일꾼 주신, 일꾼으로 주신 사명이 있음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복음을 믿고 그 복음에 붙들렸고요. 그리고 그 복음을 증거하는 자의 삶을 끝까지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그 십자가의 피 흘리심을 통해 내가 아무 공로 없지만 십자가의 은혜와 공로로 구원받은 일, 이것이 바로 복음, 기쁜 소식, 하나님의 이 말씀임을 사도 바울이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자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일꾼된 제자됨의 정체성, 그리고 그 사명의 열심으로 평생 평생 예수님을 닮아 이 길을, 사명의 길을, 주님의 길을 걸어갔던 것이죠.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사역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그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이 에베소는 사도 바울이 가장 오랫동안 전도여행을 통해 사명을 감당했던 교회입니다. 지금은 이 고별 설교라고 해서 조금 마음이 이렇게 무겁고 좀 여러 가지 이 석별의 정을 통해 마음의 그런 많은 회한들이 있지만 이것을 드러내며 자기의 이 마음과 감정이 아닌 오직 마지막 시간까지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자신을 이날 때까지 평생 어떻게 이끌으셨는지를 지금 간증하고 있어요. 여러분, 간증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높이고 자랑하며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일을 지금 간증하며 하나님 앞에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제자의 삶을 한번 돌이켜볼까요? 사도 바울의 제자의 삶은 언제나 겸손하게 섬기는 삶이었습니다. 겸손의 섬김의 삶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의 제자의 삶은 어려움 속에서도 사명을 잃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주신 십자가의 길, 그 길을 우리 예수님은 곁길로 가지 않고 골고다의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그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끝까지 예수님을 닮기 위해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 제자의 삶은 복음을 위하여 희생을 각오하며 끝까지 헌신했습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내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끝까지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이 일을 오늘 간증하며 지나온 시간에 자기가 걸어온 이 제자도의 길을 오늘 한 번 더 간증하고 있어요. 그 중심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주님을 따르는 사명의 길, 이 복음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언제나 주님을 닮으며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시는 그리스도의 일꾼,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읽은 말씀에 보시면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사역을 회상하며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사명을 내가 어떻게 감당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은 에베소 교회 사역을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에베소에서 그 교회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가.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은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내가 순종하여 내 생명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고 주님의 이 사명을 위해 제가 이 생명을 바치며 결단했습니다. 이 마지막 결단의 모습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즘 많이 유행하는 말이 있죠. 복음의 메시지보다 복음의 메신저의 삶이 더 중요하다. 설교단에서 강대상에서의 이 말씀보다 강대상 아래에서의 이 메신저의 삶이 더 중요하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 삶, 사도 바울의 이 사역은 언제나 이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한 이 메시지면서 동시에 메신저로서의 그 삶을 위해 최선을 다했어요. 오늘 그 말씀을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아멘. 우리가 교회를 어떻게 섬겨야 할지를 가르쳐주는 본이 되는 모습이에요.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어떤 시험과 간계함을 당할지라도 주님을 섬기는 일에 유익하다면 거리낌 없이 가르치고 전도하고 힘을 썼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금수저, 아니요, 다이아몬드 수저. 예. 당시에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어요. 잘 아시는 것처럼 공부도 많이 했습니다. 학벌도 있어요. 율법에도 능통해요. 당시의 모든 시대의 학문들을 섭렵한 아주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이에요. 결정적으로 이 모든 것을 빛나게 하는 후광이 하나 있죠. 바로 로마의 시민권자입니다. 당시에 이 팍스 로마, 로마가 전 세계를 다 지배할 때에, 야, 저 로마의 백성 시민이 된다면 나도 똑같은 권리를 누릴 텐데.
이런 부러움과 이런 여러 가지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상황 속에 사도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자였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부러울 게 없었어요. 또한 자랑할 것도 많았어요. 그런데 그가 복음에 사로잡히고 복음에 꼬꾸라지고 이 복음의 말씀에 그가 장념하여 충성을 다함으로 증인된 이 삶은 오늘 한마디로 우리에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어떻게 섬겨야 할지를 잘 가르쳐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명과 열심에는 꼭 눈물이 필요해요. 시련과 역경과 인내와 고달픔과 괴로움이 있을 때 눈물 뿌려가며 기도하고 인내하며 참으며 하나님께 엎드리는 삶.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런 삶을 살았어요. 내가 금수저고 로마의 시민권자고 뭐 부러울 게 없는데 왜 이런 삶을 살아야 되지? 나 안 할래요. 이렇게 고통당하고 고생하고 저하고는 안 맞는 옷이에요 하고 돌이킨 것이 아니라 언제나 겸손 눈물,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를 위해 돌아가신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며 꾸준히 신실함으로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좋은 길이고 평탄하고 쉽고 편하고 잘 되는 길이 아니라 때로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겸손과 눈물과 그리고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기며 어디에서든지 거리낌 없이 복음을 전했던 이 삶을 통해 성장의 달 이 칠월에 이 성장을 상징하는 나무의 나이테가 하나 그려질 때마다 거기에 담겨있는 시련, 역경과 고난과 눈물이 또 하나의 나이테를 만들며 그 나무가 거목으로 성장해 가듯이 우리 모두가 이런 삶을 통해 하나님께 쓰임받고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이제 사도 바울이 가야 할 곳이 있어요. 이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의 사역 현장 중에 가장 오래 있었던 곳이에요. 오늘 석별의 정을 나누며 고별 설교를 하며 이제 가는 곳이 있어요. 어디에 가십니까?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어디예요? 이스라엘의 수도죠. 그러나 이때만 하더라도 여전히 예루살렘은 초대교회 역사 속에 유대교인들이, 유대공회가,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결정적인 유대교인들의 이 율법과 그리고 적대시하는 이 초대교회에 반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가득 있었어요.
거기에 중심이었던 떠오르는 예, 차세대 주자가 사울, 바로 사도 바울이 그 중심에 있었는데 다메섹에서 주님을 체험한 이후에 그는 변절자, 배신자, 내부 고발자가 되어 그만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으로 바꿔지게 되었죠. 이것을 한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유대 공회와 유대교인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에 능한 자들이 이 사울, 이 사울 집에 여기 예루살렘에 오기만 해라. 결박과 환난 다 필요 없다. 바로 죽이자. 이미 암살단을 세워서 언제든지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으니 예루살렘에 오기만 하면 내가 잡을게요. 아니요, 내가 잡을게요 하며 이 사울, 사도 바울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에, 왜 예루살렘으로 간다고요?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시면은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그 다음 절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자기의 안위와 생각과 뜻이 아니라 누구의 이 부르심과 그리고 명령에 순종했죠? 바로 성령님이에요. 오늘 저희들 모두가 사도 바울의 이 부분을 배우기 바랍니다. 내 욕망과 내 욕심과 내 뜻과 내 생각은 많아요. 그러나 오늘도 성령 하나님이 내게 예루살렘으로 가라. 내가 죽을 것 뻔히 알고 결박당하고 환난당하고 고통당할 것 알지만 하나님의 뜻이라면, 성령님의 말씀이라면 아버지의 영의 이끌로 제가 예루살렘으로 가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순종했습니다. 그 길을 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의 크리스찬들이 진지한 고민과 묵상과 기도의 부족함이 많아요. 쉽게 결정하고 즉흥적으로 결단하고 그리고 그 결단에 대해 나타내서 보여주기 원하고. 여러분, 사도 바울은 주님을 나의 구주로 모신 이후에 자기의 생명을 거기에 바침으로 모든 것에 대해 후회함이 없이 정말 진중하며 솔직하며 최선을 다해 그 길을 걸어갔어요. 여러분, 묻고 싶습니다. 저에게도 묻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에 때로는 후회가 된 적이 없습니까? 아, 내가 이럴 줄 몰랐네. 내가 이 길을 걷다 보니까 이런 일을 당할 수 있구나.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이 사명 직분 나의 이 모든 일들 조금 덜 할 걸, 천천히 믿을 걸, 다음에 할 걸. 이런 후회와 때로는 회한 속에 자신을 돌아본 적 없습니까? 아마 조금씩은 있을 거예요. 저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성령님의 다스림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한 자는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뒤를 돌아본들 그 길은 이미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으세요. 사도 바울은 유대교의 변절자요, 배신자요, 내부 고발자요, 그리고 우리의 적이 된 유대인들에게는 이 예루살렘이라는 이곳에 오면 아주 그냥 호랑이굴에 포위시켜 잡을 수 있는 그곳에 어서 오라, 빨리 오라, 우리가 기다린다. 이때 사도 바울이 이런 상황 속에서 그가 고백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 이십사 절을 사도 바울의 마음을 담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은혜의 이 복음을 생명보다 소중히 여겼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역과 사명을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겼어요. 여러분, 생명보다 더 귀한 거 어디 있어요? 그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이 일에 심지가 굳건하여 여기에 자신의 모든 것을 헌신했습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에 아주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 말씀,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불안해하고 요동치고, 예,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심지가 굳건하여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하나님의 평안과 샬롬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언제나 주님을 신뢰한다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 우리 모두가 칠월 이 성장의 달에 믿음의 성장을 위해 내 뜻, 내 생각, 나의 우선순위가 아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감으로 언제나 주님이 임하시는 그 말씀 앞에 내가 결단하여 평생 예수 그리스도를 닮았던 사도 바울처럼 성령의 노예, 성령님의 종, 그리고 성령의 이끌림 받는 그 삶으로 끝까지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한 번 더 결단하십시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닮기 위해 가지치기를 많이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에요, 가지치기를 잘해야 돼요. 생나무로 이렇게 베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 것, 걸림돌이 되는 것, 방해가 되는 것, 장애 요소들, 이것을 잘 가지치기 해서 마치 빽빽한 나무가 서로 크게 따고 막 옆에 나무를 침범하며 계속 자라갈 때 그 나무들이 원활하게 성장해 갈 수 있도록 가지를 쳐주잖아요. 그게 같이 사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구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평생 주님을 따르기 위해 저는 이렇게 결단하고 살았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초반부까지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칠월 이 성령의 달, 그리스도를 본받고 우리의 성장의 표대와 기준이 되시는 주님을 잘 따라가는 이 한 달을 위해 특별히 이번 주중에 있을 교회학교연합 수련회와 그리고 교회 안팎의 많은 칠월에 이 중요한 일정들 앞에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본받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성령의 사람이 되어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룰 수 있는 그 성장에 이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십시다. 오늘도 주님, 한때 두때만이 아니라 평생 주님을 닮아가며 그리스도를 본받고 살아 오늘 사도 바울처럼 우선순위의 문제, 또한 그리고 주님의 가치 실현에 헌신 충성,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하게 하옵소서. 주여 한번 외친 후에 이, 삼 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결박과 환난 속에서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갔던 사도 바울처럼 이 사명을 위해 우리 모두가 함께하기 원합니다. 우선순위의 문제, 가지치기를 잘하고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시대와 역사 속에 우리 노원교회, 우리의 모든 사명자들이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처럼 성령의 이끄심과 도우심을 따라 예루살렘 성으로 힘있게 발걸음 내딛는 것처럼 나의 생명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쓰임받는 우리 노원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시고, 성장을 위한 고통과 연단과 시련 중에서도 아버지 말씀 의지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 성장할 수 있는 자리까지 나갈 수 있도록 힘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평생 일평생 주님을 닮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모든 갇힌 것을 배설물로 여겼던 사도 바울의 그 중심은 오직 주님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닮은 삶이었고, 그 복음을 증거하며 또 증언자로서의 이 메시지뿐 아니라 메신저로서의 삶으로 영광 돌렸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칠월 성장의 달 세 번째 주일, 우리 모두가 이런 성장을 위해 사도 바울의 제자됨, 그리스도의 닮음과 그 실천의 삶을 날마다 실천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